네, 안녕하세요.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. 오늘 리뷰할 건물은 베라체 캠퍼스예요. 회기역에 위치하여 있고요. 베라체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그렇게 저렴한 편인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항상 방이 없습니다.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을까요? 이유가 있겠죠? 한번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라체 캠퍼스의 장점은 경희대랑 진짜 가까워요. 경희대, 의대, 치대, 그리고 정문까지 한 도보로 3분에서 5분 정도 거리고, 이렇게 1층부터 위에 층까지 이렇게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 미용실도 있고, 여기 정말 잘 자릅니다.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위에는 또 스터디 카페도 있고요. 그리고 필라테스, 약국, 이비인후과, 치과 이런 것도 많고, 스타벅스, 커피숍도 있습니다. 그리고 위층에 보면은 이 바디스타, 정말 큰 헬스장도 있어서 요런 편의시설 프리미엄 때문에 사람들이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이 방을 계속 사랑하고 있지 않는가 싶고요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이 주상복합 같은 경우에는 상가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이 주거 공간에 혹시나 침입할까봐 그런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여기는 그런 걱정이 없는 게, 자, 상가를 이용하시는 이 스터디 카페나 스타벅스 이용하는 분들은 이쪽으로만 통행할 수 있고요. 보시면은 이 주거인들이 지내는 공간은 이렇게 경비실과 여기 보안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비밀번호가 없으면 들어갈 수 없게끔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무인택배 보관함이랑 이런 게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엘리베이터도 두 대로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총 14층까지 있는 건물이고, 저희는 8층에 있는 호실을 보러 갈 겁니다. 엘리베이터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죠.
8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
이런 비상계단도 정말 잘 돼 있습니다. 이쪽 한편에 비상계단이 있고, 그리고 테라스처럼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, 용도가 아파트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, 그리고 문마다 소화기가 모두 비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회기역 내에서 정말 그 방이 커요. 방이 한 9평에서 10평 정도 될 겁니다. 반대쪽에도 비상계단이 하나 있어요. 요즘 화재 위험이 굉장히 심하잖아요. 보시면은 이렇게 비상계단이 있습니다. 탈출할 수 있도록 정말 건물 내부가 쾌적하죠.